기다렸어요. 감독님, 제가 뭐 하나 맞춰볼까요? 이 알코올 냄새로 봐선 전날에 과음을 하셨군요. 이 정도로 놀라실 필요 없어요. 그리고 그 운동화. 매번 진흙이 묻어 있었는데 수상할 정도로 깨끗하단 말이죠. 하! 운동화 세탁을 하셨군요. 이 정도는 너무 쉽습니다. 어느 정도 추리는 마스터한 것 같으니 이젠 실전인가요?
첫 번째로 향한 이곳, 곳곳에 각종 미술 도구들이 가득한데요. 마치 작업실 같기도 한 이곳은 어딘가요?
안녕하세요. 사장님, 여기가 성수동인가요? 홍대인가요? 왜 이렇게 힙하죠? 여기 페인트도 있고 스프레이도 있는 게 여기 가늠이 안 가는데 여기 무엇을 하는 공간인가요?
여기는 물감을 던지고 쏘고 칠할 수 있는 액션 페인팅 하는 공간이에요.
던지고 쏘고 칠하고요?
네.
되게 특이한 방법으로 예술을 하는 것 같은데요. 손님들이 액션 페인팅 하시면서 좀 생소해하진 않으세요?
처음에는 많이 생소해 하시기도 하는데 자녀분들과 오시고 연인분들과 오셔서 막 던지고 즐기다 보면 되게 많이 좋아하셨었어요.
아, 그렇구나. 그럼 저도 이 즐거운 액션 페인팅 한번 해보고 싶은데 뭐부터 하면 될까요?
일단 옷에 묻지 않게 방호복으로 먼저 갈아입어 보실게요.
아, 네, 그러면 방호복을 입고 본격적으로 시작해보겠습니다. Go!
다양한 색상의 물감으로 뒤덮인 벽면, 다소 어지럽게까지 느껴지는데요. 이곳에서 어떤 작품이 나올지 상상이 안 가네요. 작업복으로 갈아입고 비장하게 등장한 그녀. 세기의 화가가 나오려나 했더니 물총놀이에 제대로 빠졌습니다. 액션 페인팅은 형식이 자유롭다 보니 그림을 그리는 도구 역시 제한이 없는데요. 물총도 멋진 그림 도구가 됩니다.
후, 오랜만에 물총을 좀 잡았더니 흥분이 돼가지고 사장님 오시기 전에 몸 좀 풀었습니다. 이제 뭘 하면 될까요?
방금 즐기셨던 것처럼 물감 마음껏 쓰시고 페인트 이용하셔서 캔버스도 한번 칠해 보실게요.
오, 근데 혹시 사장님도 액션 페인팅 한번 해보셨나요?
저도 액션 페인팅 즐겨서 하는데요. 하다 보면 해방감도 들고 스트레스도 풀리더라고요.
그러면 함께 해볼까요? 크로스!
크로스.
액션 페인팅은 미적인 가치보다는 예술가가 자신의 생각이나 마음을 표출하는 행위 그 자체에 주목하는데요. 형식에 얽매이지 않고 자유롭게 표현하는 게 특징. 물감을 던지고 뿌리고 손으로도 쓱쓱. 작업 과정만 보면 아이들이 장난을 치는 것 같기도 하고요. 마치 행위예술을 하는 것 같기도 합니다. 그렇게 나만의 캔버스를 자유롭게 채우다 보면 우연에 우연이 더해진 멋진 작품이 완성되죠.
아, 사장님, 액션 페인팅 너무 재밌어요. 진짜 완전 기분이 너무 좋아요. 그리고 제 작품 생각보다 괜찮지 않나요?
너무 잘 만드셨어요. 이거는 2, 3일 걸쳐서 건조한 다음에 배송해드릴게요.
여러분들도 화끈하게 예술의 혼을 불태우고 싶으시다면 이런 액션 페인팅 어떠세요? 저는 완전 강추합니다.
액션 페인팅만큼이나 이색적인 즐길거리로 인기를 얻고 있는 이곳. 야외도 아닌 실내에서 스릴 넘치는 서바이벌 게임을 할 수 있다는데요. 온라인 게임을 실제로 옮겨놓은 듯한 공간과 장비가 눈길을 끄네요.
사장님 안녕하세요. 사장님, 제가 여기서 총게임을 할 수 있다 해서 왔는데 여기가 맞나요?
네, 잘 찾아오셨어요. 저희는 맞으면 진동하는 조끼랑 레이저건을 이용해서 실내에서 즐길 수 있는 실내 슈팅 서바이벌 게임장이에요.
실내요?
네.
근데 서바이벌 게임이라면 응당 이렇게 숨고 막 피하고 이래야 되지 않나요? 실내에서 가능한가요?
네, 저희 경기장이 약 120평으로 넓긴 한데요. 안에 지형 지물을 이용한 구조물들이 다 되어 있어서 남녀노소 안전하게 즐기실 수 있어요.
아, 그렇구나. 그렇다면 저 안전하게 즐길 준비됐습니다. 바로 가실까요?
잠시만요. <laughs> 안전하게 즐기시려면 보호 장비를 착용 후에 들어가셔야 되세요.
아, 제가 너무 섣불렸군요. 마음이 앞서서. 그러면 안전하게 장비부터 착용하고 가시죠.
갈까요?
네, 고고!
멋지게 방탄조끼를 입은 다음 여기에 멋진 포스까지 장착해주면 출격 준비 완료!
오, 뭔가 이런 박진감 넘치는 음악 소리도 들리고 좀 긴장되는 것 같아요.
네, 장비는 잘 착용하신 것 같고요. 안쪽 들어가시기 전에 설명드릴 건데 앞쪽에 센서가 있어요. 이 센서를 꼭 가려야지 레이저가 나가요. 그래서 꼭 두 손으로 잡아주시고요. 상대방의 얼굴을 쏘는 게 아니라 조끼를 맞추시면 되세요.
아, 그럼 총구를 좀 내려서.
네, 가슴 높이에서 쏴주시면 되시고요.
아,
안쪽 들어가시면 굉장히 어둡고 미로처럼 되어 있어서 다칠 위험이 있어요. 주변 잘 살피시면서 플레이 해주시길 바랄게요.
근데 저만 조끼 입나요? 저만 혼자서 게임을 즐기는 건가요?
오늘 안쪽에 특별한 게스트분이 준비되어 있다고 해서 바로 입장하시면 될 것 같아요.
게스트요? 일단 알겠습니다. 한번 다녀오겠습니다.
조심스럽게 첫 발을 떼는 예진 리포터.
싸늘합니다. 뭔가 추운 것 같기도 해요. 그리고 되게 조용하네요.
조심조심 복잡한 미로 속 게스트 찾아 삼만리.
누구야, 누구야? 누구야? 누구지? 네가 왜 여기 있어?
네.
제 동생이에요. 지금 여기서 뭐해?
특별 게스트의 정체는 예진 리포터의 친동생입니다. 동생의 등장에 당황한 것도 잠시, 갑자기 시작된 서바이벌 게임. 다양한 모드 가운데 배경음악 없이 오직 상대의 발소리에 귀를 기울여 상대를 잡아내는 게임인데요. 그동안 묵혀둔 한을 풀듯 언니를 약올리는 솜씨가 보통이 아닌데요.
아니, 좀 나와봐요. 아니, 아침에 약속 있다고 나가더니.
감독님이 말씀하지 말라고 하셔서 말 안 했습니다.
제 말은 그렇게 안 듣더니 감독님 말은 잘 듣네요. 하여튼 여기서까지 우리 싸우지 마시고 여기선 같이 팀플레이해요.
좋아요.
상대는 바로 포스가 남다른 귀여운 새 친구. 과연 이들을 이기고 승자가 될 수 있을지. 자, 그럼 게임을 시작해 볼까요? 우주 미로 속 같은 경기장 안에서 상대방을 찾아 레이저건으로 사격하며 끝까지 생존하는 팀이 이기는 레이저 서바이벌 게임. 아니, 그런데 <laughs> 처음 자신감 넘치는 모습은 다 어디로 갔어요? 무차별 공격에 금세 백기를 든 예자매입니다.
힘들어. 여러분, 예자매가 아무리 강력해도 아이들을 당해낼 수가 없어요. 후, 어지럽습니다. 예진은 어떠셨나요?
너무 힘들었는데 진짜 재밌었어요. 오랜만에 저희 언니를 복수도 할 수 있고 너무 좋았어요.
일단 집에서 보시고. 여러분, 우리 지역에 이렇게 즐길 거리가 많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저는 오늘 색다른 취미생활이 생긴 것 같네요. 한 판 더?
콜.